안녕하세요. 탑부동산 소니아 곽입니다. 오늘은 Newjersey 포트리에 위치한 아주 고급스러우면서도 견고하게 잘 지어진 리버리지의 콘도 펜트하우스 유닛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십일 층으로 올라오면 매우 private한 펜트하우스 유닛의 웅장한 double door가 고급스러운 자태로 위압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곧바로 living room으로 들어서는데 눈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맨하탄과 허드슨 강의 전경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 삶의 풍요를 느끼게 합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전경을 앞에 두고 편하게 감상할 수 있는 테라스와 breakfast table, living room에 설치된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fireplace, 매우 세련된 부엌, 모든 것이 아울러 더욱 펜트하우스의 라이프스타일의 맛을 느끼게 합니다. 고급스럽게 단장된 화장실은 그 기능을 뛰어넘어 하나의 예술품입니다. 이 펜트하우스 유닛은 위아래의 두 층을 한 유닛으로 합하여 만들어져 있는데 계단을 통하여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침실들이 있는데 master suite과 full bath가 딸린 bedroom이 있습니다.
각 침실에서도 물론 아름다운 맨하탄의 경치를 즐기실 수 있으시며 master bedroom에 있는 조용히 앉아서 경치를 배경으로 독서를 즐길 수 있는 sitting area도 있습니다. 맨하탄과 허드슨강의 전경을 자랑으로 하는 고급스러운 펜트하우스. 누구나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은 꿈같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탑부동산의 소니아 곽이었습니다.